백악관이 한국에 3,500억 달러를 요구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단순한 제안이 아니라 거부할 경우 한국 경제에 큰 타격을 주겠다는 최후 통첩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미국은 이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한국산 자동차와 삼성 제품 등에 25%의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는 수출 중심인 한국 경제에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백악관의 3,500억 달러 청구서, 거부하면 25% 관세 폭탄. 한국은 지금 벼랑 끝에 섰습니다. 이 문제는 단순히 두 나라 사이의 무역 분쟁을 넘어 국가 주권과 안보, 많은 사람의 일자리가 걸린 사안입니다. 한국 경제는 수출 의존도가 높습니다. 한국은행 자료에 따르면 수출이 경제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약 40%로 일본의 2배에 달합니다. 제조업 일자리 4개 중 1개는 수출과 관련이 있습니다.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만약 25% 관세가 현실화된다면 국가 경제는 물론 평범한 시민들의 삶도 영향을 받겠다. 로이터 통신은 관세가 부과될 경우 미국 내 기아 자동차 가격이 400달러 이상 올라 가격 경쟁력을 잃을 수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그 영향은 공급망 전체로 확산될 수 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다. 자동차 공장의 생산이 줄면 부품 협력업체들도 어려워지고 철강이나 석유화학 같은 연관 산업의 고용 불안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 지표의 변화는 실제 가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25% 관세가 부과되면 관련 산업에서 약 12만 명의 노동자가 고용 불안을 겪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이는 12만 가구의 생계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 파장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공장이 위치한 울산 같은 산업도시는 이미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일부 상인들은 대규모 실직 사태를 겪었던 1998년 외환위기 당시를 떠올리며 지역 경제가 다시 어려워질 수 있다는 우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의 요구는 워싱턴 주재 한국 대사관을 통해 비공식적으로 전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미국 무역대표부 USTR 측은 두 페이지 분량의 문서를 통해 18개월 내에 미국 제조업에 3,500억 달러를 투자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를 거부하면 즉시 고율 관세가 부과될 것이라는 내용도 포함됐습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따로 있었습니다. 처음 이 내용을 접한 한국 협상팀은 매우 당황했지만 문서에 포함된 미국 대통령의 서명을 확인하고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즉시 서울 대통령실에 긴급 보고가 이루어졌고 이때부터 정부의 고심이 시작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의 이러한 요구 배경에 한국의 높은 대미무역 흑자가 있다고 분석합니다. 미국은 연간 1,800억 달러에 달하는 한국의 무역 흑자를 문제 삼아 이를 안보 위협으로 규정하고 관세를 부과할 명분으로 삼으려 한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3,500억 달러라는 금액이 약 2년치 무역 흑자와 비슷한 규모라며 결국 한국의 흑자를 미국 내 투자로 돌리라는 압박으로 해석합니다. 이게 다가 아닙니다. 미국은 일본이 2020년 이후 약 1,400억 달러를 투자해 관세를 피한 사례를 언급하며 한국의 무역 흑자가 일본보다 많으니 더 많은 투자를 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 3주간 양측 협상팀은 거의 매일 접촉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한국은 첫 제안으로 5년간 500억 달러 투자를 제시했지만 미국은 이를 거절했습니다. 협상 과정에서 미국 측은 2008년 금융위기 때 폐쇄된 포드 자동차 공장 사진을 보여주며 압박의 강도를 높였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한국은 투자 제한액을 1,200억 달러, 다시 1,800억 달러까지 상향 조정했습니다. 하지만 미국은 현금 투자를 포함해 연말까지 60%를 선지급하라는 등의 조건을 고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비공식 마감 시한으로 알려진 7월 15일이 다가오는 가운데 한국 특사단은 2,500억 달러를 최종 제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절반은 현금으로, 나머지는 미국 내 공장 건설을 위한 무이자 대출 형태입니다. 하지만 소식통에 따르면 미국은 2,850억 달러를 역제안하며 대한항공이 보잉사와 200억 달러 규모의 항공기 구매 계약을 맺어야 한다는 조건을 추가했습니다. 그야말로 벼랑 끝 전술입니다. 한 협상 관계자는 자존심에도 가격을 매기는 것 같다며 협상의 어려움을 토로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양측의 금액 차이는 750억 달러지만 그 이면에는 주권 문제가 얽혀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한편 이 가상 시나리오에서 미국의 요구가 국내에 알려지자 여론은 들끓었습니다. 소셜미디어에서는 South Korea is not for sale 같은 해시태그가 확산되며 비판 여론이 형성됐습니다. 국회에서는 야당을 중심으로 경제적 굴욕을 거부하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하지만 산업계의 입장은 달랐습니다. 반면 현대차와 삼성 등 수출 기업들은 관세만은 막아야 한다며 정부의 대책 마련을 호소했습니다. 이로 인해 정부는 미국의 압박과 부정적인 국내 여론 사이에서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결론적으로 한국 앞에는 세 가지 선택지가 놓여 있습니다. 첫째는 수용입니다. 3,500억 달러를 모두 지불하고 관세를 피하는 방안이다. 이 경우 막대한 외환 보유고가 유출되어 경제 기반이 흔들리고 국가 신용등급이 하락할 위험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른 길은 없을까요? 둘째는 타협입니다. 2천억 달러 수준을 제시하고 일부 관세를 감수하는 것입니다. 경제적 고통을 일부 감수하며 재협상을 시도하는 전략입니다. 셋째는 거부입니다. 요구를 전면 거부하고 25% 관세에 대비하는 것입니다. 이 경우 즉각적인 경제 충격이 불가피하며 GDP 성장률이 크게 하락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상황을 면밀히 분석하고 있습니다. 특히 베트남, 대만, 인도 등 다른 무역 흑자국들이 한국의 사례를 주시하고 있다고 지적합니다. 이번 미국의 요구가 한국에만 국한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설상가상으로 국제기구를 통한 해결도 쉽지 않습니다. 한편 세계무역기구 WTO는 미국의 반대로 분쟁 해결 기능이 사실상 마비된 상태라 제소를 하더라도 실질적인 해결책이 되기는 어렵다는 시각이 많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가 규칙 기반의 무역 시대가 저물고 힘의 논리가 지배하는 시대로 가고 있다는 신호라고 진단합니다. 이 새로운 구도에서는 무역 흑자가 더 이상 성공의 상징이 아니라 해결해야 할 문제로 여겨질 수 있습니다. 동맹관계 역시 가치 공유보다는 비용을 따지는 거래, 관계로 변질될 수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결국 이것은 시작에 불과할지 모릅니다. 현재 한국이 처한 이 가상의 딜레마는 이러한 새로운 국제 질서의 한 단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 정부는 어려운 선택을 해야 합니다. 기획재정부는 요구액을 지불할 경우 외환보유고에 큰 부담이 될 수 있다고 보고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관세가 부과되면 수십만 개 일자리가 위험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바로 그때 미국은 또 다른 카드를 꺼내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은 북한의 위협에 대응해 28,500명의 주한미군이 주둔하고 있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상기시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동맹이라는 안보가치의 전tam차에게 동맹이라서 어떤 결정을 내려야 할까요? 진퇴양난의 상황입니다. 동맹을 위해 경제적 부담을 감수할 것인지 아니면 주권을 지키기 위해 경제적 고통을 감수할 것인지 정답은 없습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든 그 결과는 국민들이 감당해야 합니다. 서울의 최종 결정은 앞으로 한미 관계의 방향을 설정하고 한국의 경제와 안보에 장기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핵심은 3,500억 달러라는 금액을 넘어 지정학적 갈등 속에서 어떤 원칙을 지킬 것인가의 문제입니다. 이 가상 시나리오는 동맹과 주권의 가치가 충돌할 때 한 국가가 어떤 딜레마에 빠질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지금 우리는 새로운 현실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힘의 논리가 강해지는 시대에 무역은 무기가 될 수 있고 동맹은 협상의 지렛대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오늘날 한국이 처한 이 가상의 상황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겼던 국제 질서가 언제든 흔들릴 수 있다는 점을 시사합니다. 이제 선택의 시간입니다. 한국은 과연 어떤 선택을 내리게 될까요? 그 결정에 전 세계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협상이 아닙니다. 한국의 미래가 걸려 있습니다.